자, 1035번을 볼 거고 여기서 굉장히 좀 중요하게 할 수 있는 얘기가 있기 때문에 한번 봅시다. 자, 먼저 기역을 볼게요. 기역은 fx가 있는데 얘를 미분을 한 다음에 적분을 했고, 그럼 내려갔다가 올라가면 fx가 되지만 적분을 했기 때문에 적분 상수가 생겨. 근데 오른쪽 친구는 fx를 적분하고 미분했어. 그럼 올라갔다가 내려갔으니까 자기 자신 fx고, 그 다음 미분을 마지막에 했으니까 적분상수가 안 생겨. 따라서 둘은 같을 수 없어. 그쵸? 기역은 탈락. 자, 그 다음에 니은 볼게요. 자, integral fx dx랑 integral gx의 dx가 같으면 fx랑 gx가 같냐? 니은은 너무나 맞는 말. 자, 왜냐하면 integral fx의 dx equal integral gx의 dx가 있어. 자, 이 상태에서 우리가 동시에 양변을 미분을 해볼게. 그럼 fx가 적분했다가 미분했잖아. 올라갔다가 내려갔어. 자기 자신. Gx도 올라갔다가 내려갔어. 자기 자신. 따라서 fx랑 gx는 같다. 그러니까 니은은 맞게 되는 거야. 근데 얘 디귿은 틀려. 디귿은 틀려. 왜 틀리냐면은 fx랑 gx랑 같다 그래서 적분해가지고 같진 않아. 이게 왜 다르냐면은 small f를 적분한 걸 large fx라고 하면 적분상수가 생기고, small gx를 적분한 걸 large gx라고 하면은 적분상수가 생기는데, 이 적분상수는 같을 수도 있고 다를 수도 있어. 그러니까 다를 수도 있기 때문에 틀린 거야. 알겠죠? 자, 그 다음에 이제 리을도 틀려. 리을은요, 정적분과 비교해서 얘기할 건데요. 잘 봐요. Integral fx의 dx는 integral fy의 dy, 이건 같을 수가 없어요. 왜냐면 좌변은 x의 식이고요, 우변은 y의 식이에요. 같으면 안 돼요. 변수가 다르잖아요. 다른 식이야. 완전히. 다른 거야, 다른 거. 리을은 틀려. 근데 integral a부터 b까지 fx의 dx랑 integral a부터 b까지 fy dy 정적분은 같아. 그래서 나한테 수업 들은 사람들은 알 거야. 정적분은 적분 변수를 마음대로 바꿀 수 있다. 마음대로. 내 멋대로. 자, 왜냐하면 이 small f를 적분하면 large fx야. 오른쪽도 small fy를 적분하면 large fy야. 이렇게 보면 둘은 다르지, 아직까지는. 근데 정적분이잖아. 정적분은 윗끝 아래끝을 대입해야 마무리잖아.
그럼 large fx지만 b 들어가고 a 들어가면 large fb 마이너스 large fa고, large fy지만 b 들어가고 a 들어가면 여전히 large fb 마이너스 large fa이기 때문에 어떻게 돼요? 같아진다. 그래서 부정적분은 변수가 다르면 다르고 다만 정적분의 경우에는 변수가 달라도 같다. 왜냐하면 어차피 대입하면은 상수가 되니까. 따라서 정답은 니은 2번이 정답이 됩니다. 마무리할게요.